또 요리하기는 귀찮아 죽겠고 간편하게 뭔가 하나를 어, 먹고는 싶은데 할 때 제가 마라탕도 있고요. 그리고 얘는 뭐야? 그러니까 마라샹궈, 쌀국수, 사천짜장, 까르보나라, 아이고, 그리고 불닭 비빔면 있어요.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곤약 쌀국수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일단 안에 충전수 안에 들어있는 곤약 양념인데 액, 액상으로 되어 있어요. 숙주 블럭이 들어가 있어요. 충전수를 버리고 용기에 담아서 두세 번 물로 헹궈주세요. 블럭을 넣고 뜨거운 물을, 처음에 이 제품을 받았을 때는 굉장히 묵직해서 양이 엄청 많이 들어있나 싶은데 사실은 충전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양은 요 정도. 얘를 물에 살짝만 빨리 제가 씻어볼게요. 다가 넣어주고요. 블럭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숙주가 말라있는 드라이 된 상태에서 숙주가 지금 보이죠? 액상을 넣을게요. 여기에다가 끓는 물을 여기 선까지 넣으라고 되어 있으니까 다 먹어도 구십오 칼로리. 이 안에 곤약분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들어있고요. 정제수랑 물엿이 들어간 게 살짝 마음에 걸리네. 그래도 일단 칼로리, 전체적인 칼로리가 낮으니까. 어, 곳에 이렇게 블럭이 불었어. 근데 면탕정 두루미님 말씀처럼 약간 면이 좀 짧긴 해. 면치기를 해야 되는데, 그죠? 그리고 양이 엄청 그렇게 많지는 않아. 그냥 뭐 한 젓갈이면 끝날, 한두 젓갈이면 끝날 정도의 양인데, 국물을 마셔볼게요. 어, 국물은 쌀국수랑 비슷해요. 비슷한 맛을 냈어요. 어, 국물 괜찮아요. 자, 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근데 한 세 번 정도 먹으니까 없어요. 다 먹고 없어. 이걸로 배 채우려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맛은 나쁘지 않아요. 쌀국수 육수랑 굉장히 비슷하게 맛은 냈네. 근데 솔직히 아쉬운 거는 숙주가 너무 조금이야. 숙주를 조금 더 많이 넣어줬으면 좋겠어. 물론 이제 이거를 블럭으로 넣느라고 그렇겠지만 출출할 때 요거 하나 정도는 국물까지 뚝딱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요거. 그리고 까르보나라는 요런 디자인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재료명을 보면은 곤약면 들어가 있고 보리분말이 좀 들어갔네요. 크림 믹스분, 우유랑 대두가 들어갔네요. 우유랑 대두가 들어가면 요런 것도 좀 살찌는 아이들 성분이긴 한데 아마 이 칼로리를 뽑아내기 위해서는 많이 넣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요것만 보면은 엄청 살찌는 아이들도 많이 들어가 있는데 팔십일 칼로리를 뽑아냈네. 소스가 잘 배어드는 칼집 곤약면을 넣었대요. 일단 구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까면 역시 충전수가 되는데, 어머, 아까 그거랑 좀 다르다. 노르스름해요. 그리고 까르보나라 소스, 느끼함을 매콤하게 잡아주는 hot pepper 소스가 또 들어가 있네. 과 두 가지 스프를 모두 넣고 잘 비벼주세요. 전자레인지에 오 분간 조리하세요. 넣어줄게요. 물을 좀 빼야 될 것 같아. 분말을 넣어주고 두 개를 다 섞으라고 했으니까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항상 얘네들이 시키는 대로 먹어야 돼. 오, 오 뭐야 얘는? 노란색 가루네. 노란색 가루. 이 안에 파슬리 가루랑 그런 분말이 다 여기 들어있구나. 음, 어, 이거 맛이 궁금한데? 와, 와 대박 사건. 오 분을 돌리니까 이렇게 됐어요. 와, 와, 장난 아님. 아, 뜨거. 아, 뜨거. 이게요, 곤약면에 칼집이 나 있어서 그런지 그 안에 양념이 잘 스며들었어요. 컵라면 까르보나라, 불닭볶음면 까르보나라, 그, 그죠? 거기서 매운맛 뺀맛 같은 그런 맛 나요. 이걸 넣으니까 끝맛이 매워요. 약간 칼칼해요. 타바스코 핫소스를 뿌려 먹어볼게요. 많이 넣을게요. 색도 변했고 너무 맛있어요. 핫소스랑 꼭 넣어서 드세요. 얘는 정말 순삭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다 먹었어요.
파는 까, 까르보나라를 기대하면 솔직히 많이 실망할 것 같고, 나는 이미 마음을 많이 내려놨어요. 이게 뭐 맛있어봤자 얼마나 맛있겠냐 막 이런 느낌으로 했는데 그 분말 스프 맛으로 시중에 파는 까르보나라 제품 있잖아요. 뭐 무슨 크림 우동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랑 맛이 좀 되게 비슷하고요. 이거 레드 페퍼 스프를 넣으니까 더 칼칼한 맛이 있었는데 혹시라도 정말 나 맵찔이다. 이거 근데 맵찔이도 아니야. 이건 그냥 다 드실 수 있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두 개 다 넣으라고 했겠죠. 이번에는 사천 짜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천 짜장의 칼로리는 어머 뭐, 뭐야? 더 낮아? 육십육 칼로리! 지금 쌀국수가 제일 높았고 그 다음이 까르보나라였고 까르보나라보다도 더 덜 살찌네. 육십육 칼로리로 구성이 되어 있네. 충전수에 담긴 얘 들어있는데 얘도 똑같이 칼집이 나 있어요. 방금 거랑 똑같은 것 같아. 그리고 어 얘는 딸랑 끝이야. 이거 두 개만 있어. 이렇게. 오! 짜장 범벅 그런 느낌인데? 어, 이렇게 먹으려고 시도하는 거. 사천 짜장 육십육 칼로리. 이거는 솔직히 좀 실망스러운데 나는? 너무 맛있는 짜장을 기대했나봐. 짜장이 원래 달긴 하는데 약간 좀 나한테는 거슬리는 단맛이네. 이거는 음... 모르겠어. 그 다음에 음! 이 불닭 비빔은 아예 그냥 비빔면 원래 차갑게 해서 먹어서 그런지 얘는 아예 뭐 전자레인지 돌리지도 말래. 불닭 비빔면 칼로리는 육십, 뭐 운명인가 봐. 우리 지금 칼로리가 점점 점점 더 낮은 순 무슨 도장 깨기 하는 것처럼 얘는 육십 칼로리야. 저 짜장은 육십육이었잖아. 얘는 육십이야. 이거보다 더 살이 안 찌네. 충전수에 들어있는 거 면 비빔장 참깨 고명. 오. 팔도 비빔면 좋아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와, 맵네요. 이거는 매워요. 이게 불닭이잖아요. 그래서 매워요. 맵찔이 분들은 먹지 마요. 계속 맵다. 저는 개인적으로 소스가 좀 묽은 것 같아요. 면에 스며들긴 했는데 물기가 너무 많고 양념이 부족해서 좀 양념이 겉도는 그런 느낌이 좀 나요. 아, 맵다. 뚜루루님, 배부르고 맵고 혀 아프고 총체적난국. 혹시 내 안에 들어왔다 가셨어요? 이번에는 마라탕이랑 마라샹궈랑 같이 해볼게요, 그러면. 왜냐면 얘네는 거의 한 세트잖아. 그죠? 짜자잔, 마라샹궈, 마라탕. 마라탕은 몇 칼로리냐? 아, 얘는 칼로리 좀 있다. 백 칼로리.
크리스티나예요.
아, 누가 이탈리아 언니였다. 안녕하세요, 크리스티나예요. 아이고, 우리 신랑 스파게티 참 잘해요. 아이고. 충전수 들어있는 곤약면 하나 들어있고 액상 스프 하나 들어있네. 마라탕장 쭈. 얘도 그냥 아예 같이 하니까 같이 까버려야겠다. 마라샹궈 따단. 마라샹궈는 몇 칼로리냐면은 얘도 백 칼로리. 얘도 똑같이 충전수에 담긴 곤약 들어있는데 어, 두 개가 달라. 색이 봐봐. 하나는 약간 노르스름하고 노리끼리하고 하나는 아까 쌀국수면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마라샹궈 소스도 있는데 얘는 액상으로 들어있는데 얘는 또 그 가루로 들어있어. 가루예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얘는 마라샹궈. 와, 빨갛다. 그냥 언뜻 보면은 빨간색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은데 얘를 잘 저어서 얘는 충전수 버리고 면과 스프 넣고 잘 비빈 후에 전자레인지 칠백 와트에서 삼 분 동안 조리하래요. 그동안에 얘를 만들어 볼게. 마라장 여기다 넣을게요. 오, 이거는 기름이 고추기름처럼 이게 어, 그렇겠지. 마라탕이니까 고추기름이 엄청 떠 있는데? 와, 이거, 이거 자체에 기름이 어마어마해. 봐봐. 여기에다가 이걸 넣고, 오! 맛있을 것 같아.
Oh my God. 이거 내가 지금 면 리뷰 한 것 중에 제일 그럴싸해. 봐봐. 대박인데? It looks very nice. 지금 이게 마라탕이고요. 어, 그럼 나 마라샹궈도 기대되는데? 이게 다 됐거든요? 아유. 자, 마라샹궈. This is 마라샹궈. 이게 비슷해 보이지만 마라샹궈는 국물이 없고요. 아시다시피. 그리고 마라탕은 습이 있죠. 일단 이 국물의 맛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지금. 마라향인데 너무 싱거운데? 소금 넣어볼게, 그러면. 소금을 한 꼬집 넣어볼게요. 어, 소금 넣으니까 더 낫다. 근데 여전히 싱거워. 아, 소금 넣으니까 맛있네요. 마라가 입안이 얼얼하잖아요. 그 얼얼한 맛이 그대로 있어요. 진짜 마라를 넣었나봐요. 아, 요것도 먹을게요. 마라샹궈. 마라샹궈 맛있었으면 좋겠다. 지금 대체적으로 보니까 이거 짜장도 그렇고 비빔면도 그렇고 의외로 국물 없는 것들이 의외로 지금 선전을 못했어. 아까 그 까르보나라 빼고. 아유, 매워. <laughs> 솔직히 마라샹궈는 실망스러워. 이게 마라탕은 소금만, 소금만 간을 맞춰서 추가했더니 그냥 웬만한 마라탕 시켜서 먹는 맛 얼추 비슷하게 한 팔십 퍼센트 비슷한 맛이 나네요. 얘는 마라샹궈랑도 그렇게 비슷한지도 잘 모르겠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내가 이거 먹다 죽겠다. 아이고야. 여기 제일 맛있었던 거 제가 여기다 놓고 일로 갈수록 꼴등이에요. 제 생각에는 소금 넣은 마라탕. 소금 넣은 마라탕 일 등. 이거는 내가 개인적으로 너무 매운 걸 좋아해서 그렇기도 해요. 대망의 이 위는 음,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이 등. 까르보나라는 솔직히 제가 기대를 안 했어요. 근데 시중에 파는 까르보나라 뭐 크림 우동이랑 맛도 굉장히 흡사했고요. 그리고 아까 그 오 분을 돌렸을 때 양념이 고루고루 배어, 배이고 그 크리미한 게 입안에 그대로 느껴졌어요. 그리고 넘버 쓰리 곤약쌀국수. 사 위는 넘버 포 불닭 비빔면. 불닭 비빔면은 소스 자체는 되게 맛있었어요. 그냥 뭔가 조금 더 묽고 음, 약간 blen, blended한 맛이 조금 아쉬웠는데 그래도 양념 자체는 그거 팔도 비빔면이랑 되게 흡사해서 좋았고요. 얘네 둘이 결정하기가 너무 힘들어. 그럼 얘네 둘은 공동 꼴등. 사실은 얘네들도 살이 안 찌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칼로리는 낮지만 당질이 조금 다 포함이 되어 있어서 아예 살이 안 찐다고는 말을 못하지만 그래도 손쉽게 덜찌 음식을 시켜 이렇게 만들어 먹기 좀 너무 부담스러우면 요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리뷰 또 재밌으셨다면 보고 나서도 또 좋아요 계속 눌러주시고, 그리고 주의사항은 이거는 엄연한 제 입맛 기준이라는 거, 저의 주관이 백 퍼센트 들어갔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 업체와는 아무 연관이 없습니다만 이 업체분들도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장사 잘 되셔서 사업 번창하시고요. 우리 덜찌 언니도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 안녕! Good night!